안녕하세요. 리까리까예요. 어제 우리 집에서 1시간쯤 걸리는 곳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도시 스폴레토에 갔다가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피스타치오 젤라또를 만드는 집을 알게 됐어요. 젤라또가 아이스크림의 이태리어인 것은 아시죠? 우연히 알게 된 이 집은 2017년에 피스타치오 젤라또로 세계 경진대회에 나가서 1등한 젤라또 집이더라고요. 와, 세계대회에서 1등을 했으니 얼마나 맛있겠어요. 이 많은 상장들을 보니까 안 믿을 수 없잖아요. 가게 이름은 크리스피니, 피스타치오 전문 아이스크림 집이에요. 상을 탄 사람의 성이 크리스피니여서 가게 이름도 크리스피니더라고요. 정말 다양한 피스타치오 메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맛을 안 보고 갈 수는 없어서 시켜서 먹어봤는데 우와, 정말 맛있더라고요. 너무 맛있어서 먹는 거를 <laughs> 사진도 못 찍었어요. 그럼 가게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참, 1등한 젤라또 이름은요, 지금 푸고 있는 pistacchio campione del mondo예요. 세계 챔피언 피스타치오라는 뜻이거든요. 이름이 좀 길죠?
Ah, pistacchio campione del mondo, cioè, No, no, però si chiama.
여러분, 오늘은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을 소개해드렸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